기대가 되는군요.
네, 그렇죠. 아, 역시 리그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뭐 약팀, 강팀 가릴 것 없이 항상 승리를 노려야 됩니다. 멋진 경기 될 것 같습니다.
마르셀로, 공 잡는 크로스, 공 잡는 베일, 카르바할 움직입니다.
자, 연결되나요?
벤제마! 이런 건 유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켈빈 아미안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가레스 베일, 비에이라 움직입니다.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벤제마의 볼터치, 모드리치, 어렵지 않죠. 잔루이지 돈나룸마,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카제미루, 캉테, 호나우지뉴인데요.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굴리트, 토니 크로스, 아, 라모스가 태클로 공 따냅니다. 마르셀로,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태클 들어왔습니다만 심판 끊지 않고 어드밴티지. 영리한데요. 점프해서 슬라이딩 태클 피했어요. 모드리치, 아자르, 공대 찾아오는 맨시티. 켈빈 아미안, 마켈렐레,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테오, 자, 베일, 토니 크로스. 그대로 아, 들어갔어요. 가레스 베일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두들기더니 결국은 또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팽팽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공격이 잘 되죠.
And the goal scorer for Real Madrid in the forty-second minute, number eleven, Gareth Bale.
슈팅도 많고 또 득점을 해야 될 타이밍에서 아주 적절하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주심이 전반전 레알 마드리드가 이름값을 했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공 잡는 베일.
자, 완전
좋은 기회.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립니다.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카제미루의 볼터치. 바란. 마르셀로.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seventeen.
아, 스로인을 뺏기면 어떡하나요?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코너킥 처리 잘 됐고요. 공 따냅니다. 카르바할의 터치. 자, 카제미루. 공 잡는 마르셀루. 아자르인데요. 역시 수비 시에 이런 인터셉트 필요하죠.
그렇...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크로스 올렸어요.
때려야죠. 슛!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sixteen.
아자르, 호나우지뉴, 카제미루, 마지우게 마켈렐레, 루드 굴리트. 홈팀이 이 시간대에 끌려가고 있긴 합니다만 홈팀 서포터들 중에 어떤 분도 지금 귀가하는 분들이 안 보이십니다. 여전히 자리에서 일어나서 응원해주고 계신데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뭐 한 명도 자리를 뜨지 않고 끝까지 성원을 보내면서 선수들에게 힘을 보태주고 있어요.
점수를 보시죠. 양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세르히오 라모스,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호나우지뉴 문앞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자, 이 상황이라면 충분히 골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is number twenty.
결국 거친 반칙으로 옐로우 카드를 받습니다.
네, 지금 뭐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옐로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습니다.
비에이라
네, 저 박스 근처에서의 수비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서 프리킥을 내줬습니다.
휘슬 울립니다. 오늘 경기에